자, 30번 보겠습니다. 자, 신기한 게 나왔어, 그지? 네, 미적 관련된 게 나온 게 아니죠? 급수가 나왔죠? 그죠? 자, 볼게. AN은 자, 등비수열입니다. <coughs> 자, 그 다음에 미안. 자, 등비수열이고, 자, 수열 BN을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BN이라는 수열이 자, 지금 이렇게 된대. 마이너스 1. 자, AN 값이 마이너스 1 이하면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요. AN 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큰 항에 대해서 BN은 AN이랑 같은 항을 갖는 거래요. 자, 이때 자, 이제 가조건을 보면, 자, 이 BN이라는 수열의 홀수 번째 항의 총합은요, 그쵸? 네, 무한합은요, 수렴하죠. 아, 홀수 번째 항은 수렴한데, 자, 지금 요렇게 돼 있고, 자, 얘가 일단 수렴을 한대. 수렴하고 그 합이 마이너스 3이고요. 자, 나조건에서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의 2n이 수렴하는데 8로 수렴한대. 이때 자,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을 때, 자, 아이고, 상관없지? 자, 궁금한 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an의 자, 절대값을 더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간단해요. 되게 간단하거든요. 자, 조금 상황은 이해를 좀 하셔야겠지. 자, 대략 이런 거예요. 지금 이 an이란 수열은요, 등비 수열인데요. 이놈의 값에 의해서 bn을 결정하고 bn의 수렴에 관한 조건을 준 거야. 그럼 나는 an이 어떤 수열인지 생각해서, 그치, 그걸 통해서 얘가 이렇게 수렴하는 상태 만들어 보면 되는 거야. 그냥 an이 정해지고 걔로 bn이 정해지는. 자, 근데 우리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이게요, an이란 등비수열이요, <coughs> 이 an이란 등비수열의 급수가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치면은요, 됐어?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치면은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 an이란 등비수열이 만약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크다라고 생각해보면, 자, 봐봐. 분명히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될 거거든. A의 어딨어? 세 번째 항이요. 지금 여기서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A의 세 번째 항이 지금 절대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단 말이야. 그러니까 B3항이 마이너스 1이 된 거잖아. 얘 때문에, 그지? 자, 그러면 절대값이 자, 1보다 큰 애인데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크잖냐? 그러면 bn은 계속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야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자, 그럼 이 상태이고 그러면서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커버리면은요, A3항, AN이라는 수열의 A의 3항 이후의 값들은요, 자, 봐봐. 절대값이 1보다 큰 놈한테다 절대값 1보다 큰 숫자를 계속 곱해 갈 거니까, 그치? 곱해 갈 거니까 AN은요, 계속 절대값이 1보다 클 거예요. 그리고요, 생각을 해보면, 자, 이런 식이죠. 만약에 R이 양수여서 1보다 크다고 치면은 A의 3항 이후로 모든 값들은 마이너스 1보다 다 작아서 B는 다 마이너스 1이 돼요. 그죠? 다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러면 걔를 싹 다 더하면 수렴할 리가 없어. 그 다음에 R이 만약에 음수인데 절대값이 1보다 크잖아. 그럼 이런 식이지. 얘가 마이너스 1이었다고 쳐봐. 근데 더 절대값이 커. 그러면은 1보다 큰 어떤 몇이 되고요. 걔보다 더 큰 절대값 더 큰 누가 되고요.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경우에는요, 얘가 이렇게 돼버리면 그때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네. 계속 커져가겠죠, 절대값이. 그러면서 발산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R의 절대값이 1보다 클 수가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쵸? R의 절대값이 1보다 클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다시 생각을 해봐. R은요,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여야 됩니다. 그럼 또 고민해 보셔야지. 뭘 고민해야 되냐면 지금 이렇게 돼. 세 번째 항이요, 음수예요. 그쵸? 그러니까 A의 세 번째 항도 음수예요. A의 세 번째 항은 지금 마이너스 1 이하거든? 그럼 R이요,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뭔가 바뀌어갈 거야. 마이너스 1 기준으로 계속 작던지 계속, 계속 작던지 아니면 부호가 번갈아 일어나던지가 정해질 거거든. 자, 생각해봐. 이 상태인데, 자, 첫 번째 공비가요, 0과 1 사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공비가 0과 1 사이. 자, 공비가 0과 1 사이면 이런 식일 건데, 자, 0과 1 사이 것을 계속 곱하면 AN이라는 수열의 항의 절대값들이 계속 작아지는데 부호는 변하지 않을 거거든. 그치? 부호는 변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음수야. 근데 마이너스 1 이하야. 두 번째 항 뭐야? 음수야. 마이너스 1 이하야. 세 번째 항도 마이너스 1 이하야. 그치? 자, 이제 네 번째 항부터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근데 일단 음수인 건 확실해요. 음수인 건 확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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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해. 자, 그러면 AN의 모든 항이 음수가 되면은 BN의 모든 항들은요, 그쵸? 이거나 이거를 더하는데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잖아. 8이 나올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요렇게 됐을 때는요, 절대로 나 조건을 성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걸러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두 번째. 그럼 R은요, 누구랑 누구 사이인 게 확실해요? 지금 마이너스 1과 0 사이인 게 확실해지는 겁니다.
계산만 하면 되지 뭐. 그지? 다 했지 이제. 자, 요 사이가 확실해지는 거예요. 그럼 생각을 해볼까요? 자, 얘가 이 상태면 <clears throat> 자, A의 3항이 음수예요. A의 3항이 마이너스 1 이하인 음수고요. A의 2항은요. A의 2항은 몇 이상이에요? 1 이상인 양수가 될 거예요. 절대값이 더 작아졌잖아. 그치? 그리고 A의 1항은요. 네, 어떻게 돼요? 또 마이너스 1 이하인 음수예요. 그 다음에 A의 4항 어떻게 될지 알아? 몰라? 몰라. 일단 양수인 건 확실하고 5항이 음수인 건 확실하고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절대값에 관해서는 딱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얘를 좀 생각해 보는데, 그러면 자, B의 홀수번째 항을 보자고요. 그럼 여기서요, 얘 때문에 B는 무조건 몇이 돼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요, 네, B3이죠? B3은 또 몇이 돼요? 마이너스 1이 되죠. 아, 여기가 어떻게 될지 알아요? 몰라요? 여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잘 보세요. 얘가 마이너스 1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여기에 음수 혹은 그러니까 A에 잘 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A의 여섯 번째 항은 양수고 A의 일곱 번째 항이 음수면은 여기서 B의 7항은요. 마이너스 1이 되든가 아니면 어떤 음수가 되든가 둘 중 하나란 말이야. 근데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얘까지 마이너스 1이 돼버리고 나서 여기서 마이너스 됐고 음수가 됐고 뭔가를 더하게 만들면 얘가 합이 마이너스 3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없는 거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뭐가 돼요? B5는요? B5는 A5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B7은 무조건 누가 돼야 돼요? A7이 돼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가조건을 해석해보면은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A의 5항부터, 자, A의 5항부터 A의 7항, A의 9항 이렇게 뾰로롱 더한 거 있잖아. 자, 얘는 마이너스 1 돼야 되지. 왜? 여기서 이미 마이너스 2 만들었잖아. 그럼 합이 마이너스 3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 돼야 되거든? 그럼 얘 계산해보면 되는 거야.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자, 공비가 뭐예요? R제곱이죠? 계분의 첫째 항이 다섯 번째 항입니다. AR 4제곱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생각해보자고. 이번에는 짝수 번째 항을 봐야겠네. 짝수 번째 항 2, 여기 양수죠? 자, 얘도 양수죠? 얘도 양수죠? 모두가 다 양수죠? 그러면 AN 항이요, 무조건 다 마이너스 1보다 크죠? 그럼 B의 짝수 번째 항이란 건 무조건 그냥 A의 짝수 번째 항이 되는 거지. 아, 그럼 N이 짝수일 때는, 자, 요 자리는요, 무조건 누가 되는 거예요?
네, A의 2n이 되는 상태예요. 그지? A의 2n이 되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네. A의 2항, A의 4항, A의 6항 이렇게 쭉 더한 거는요, 걔는 8이 되는 겁니다. 1-r제곱분의 공비 r제곱 맞죠? 네, 첫 번째 항 a 곱하기 r이죠? 네, 걔가 몇이에요? 걔가 8이 되는 겁니다. 자, 둘을 잘 연립해보면 되는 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연립합시다. AR의 4제곱은요, r제곱 빼기 1이고요. 그쵸? A 곱하기 r은요, 8 빼기 8r 제곱이 되는 거고, 자, 요거 연립하면 되겠네. 네, 어야 할까? 자, 이거 할까? AR이 얘니까 여기다 대입합시다. 그럼 AR은 8 빼기 8R 제곱이고요. R 세제곱이죠? 자, 걔가 R제곱 빼기 1이고요. 자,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니까 R제곱 빼기 1이 0이 아니죠? 양변 얘로 나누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8 되죠. 그럼 R세제곱은 마이너스 8분의 1이니까 내가 찾는 R은 일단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여기다 대입할까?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A는, 그치? 8 빼기 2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서 A는 네, 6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계산하자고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an이야. 자, 홀수 번째랑 짝수 번째랑 따로따로 나누면 되죠. 왜냐면 초항이 음수고 공비가 음수잖아. 그지? 초항이 음수고 공비가 음수니까 네, 그 뭐야, 홀수 번째랑 다 음수예요. 그 얘가 뭐 붙어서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붙어서 빼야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짝수 번째항은 그냥 나오면 돼요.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얘 계산할까요? 얘. 자, 얘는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네, 1 마이너스 r제곱분의 4분의 1분의 첫째 항 마이너스 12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자, 얘는 저기 구해놨네. 8이죠. 네. 그러면은 이게 몇이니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시고 12 곱하기 네, 3분의 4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더하기 8, 16, 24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그래서 자, 얘 문제는 조금 생각할 필요는 생기는데 어렵진 않고요. 자, 공비의 범위에 따라서 항들의 값이 좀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네, 이 판단을 좀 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릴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은 모의고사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 네. 열심히 하세요. 네, 자, 고생했습니다.